그래서 이것은 가치 있는 일이다. 아멘. 예배 안 할 것 같으면 안 해버리지 뭐. 할 것 같으면 해버리고 하나님이 확실하게 기뻐하시도록 말이에요. 할렐루야. 여러분이 가만히 머물러 있으면 여러분의 학교의 모임은 힘을 잃게 되어도 있어. 오늘 아침도 안 먹고 갔어. 점심은 신나게 많이 먹어야 돼. 두 그릇 먹어야 돼. 그날 모여서 예배하자는 거야. 친구들 보고 봉지에다가 주먹밥 싸오라고 그래. 가지고 오라고 해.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안 할 것 같으면 하지 말고 할 것 같으면 확실하게 하자 그 얘기야. 대충 적당하게 때우려고 하지 말고. 자, 때웠던 친구 한번 손 들어봐. 내 스스로 영적으로 무기력해지고 영적으로 다운되면 설교하는 목사님도 내가 적당하게 해서 돌려보내면 그게 마지막 예배가 될 수 있는 사람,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회복되어야 할 사람을 하나님이 보내주실 수 있어. 학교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쉬운 게 아니야. 이 땅에 십자가가 세워지는 거야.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시대가 오는 겁니다. 힘들고 어려워도 그것을 좀 이겨내 주시기를 바래요. 힘들고 어려워도 그것을 지켜주기를 바래요. 할렐루야.